10년 뒤에 뭐 내가 부자가 돼야지 막 우리나라 사람들 막 그런 상상을 많이 하잖아. 근데 그대로 된 사람 그렇게 많아. 진짜 난 아침에 지하철에 있는 사람들 보면 너무 불쌍해. 열심히 사는 거 좋지. 근데 막, 아, 내가 5년 뒤에 뭐가 돼야지. 막 어디 아파트 사면 얼마나 모를지. 근데 그대로 된 사람 그렇게 많아. 솔직히 계속 그거에 저당 잡혀 살잖아. 그냥 난 좀 오늘만 살았으면 좋겠어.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너무 불쌍해. 항상 내일을 위해서 오늘을 희생하고 난 이제 좀 그렇게 사는 거. 내가 제일 그렇게 살았잖아, 사실. 물론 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직업을 얻어서 난 너무 감사하고 좋아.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안 됐을 수도 있는 거잖아. 그러면 내가 희생한 날들은 뭐가 되는 거야, 사실. 근데 다들 너무 그렇게 사는 것 같아. 그냥 내 밝은 내일을 위해서 오늘은 그냥 참고 오늘은 안 하고. 근데 너무 웃음도 없고 진짜 난 아침에 지하철에 있는 사람들 보면 너무 불쌍해. 막 태국말 이런 데는 과거형 미래형도 잘 없대. 그냥 그 현재형의 단어 이런 걸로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내일 학교에 간다 이래도 내일에다가 그냥 학교 간다 이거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말도 그러네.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얘기가 되고 뭐 과거형도 거의 없고 그날만 사는 거지. 그날 웃고 그날 행복하면 괜찮은 거지. 뭐 어제가 어땠건 내일이 어떨 것 같건 이런 거 신경 별로 안 쓰고 이제 나도 좀 그렇게 하고 싶어. 너무들 다 힘들게 살아. 너무 안 웃고 다 심각하잖아. 그리고 다 부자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잖아, 자기가. 근데 우리는 99%의 사람들이 다 무슨 한강에 뭐 한강뷰 보이는 무슨 시그니엘에 살 생각을 하잖아. 근데 꼭 그래야만 행복한 걸까? 돈이 있어서 오히려 불행해질 수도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너무너무 그런 생각만 하면서 사는 것 같아. 난 그게 좀 안타깝고 정말 불쌍해 진짜. 근데 나도 돈이 없어. 이제 이렇게 기본적인 사고가 행복하더라도 순댓국밥은 먹어야 되니까.
잘해드릴 거예요?
아, 당연히 잘해드리지.